이렇게 비슷하게 생긴 다른 분들은 불편하다고 얘기하신 분들이 있었어요. 내가 눈을 뜨는 이 노력이 눈을 뜨는 데 많이 사용되지 않고 여기를 훅 들어가게 하는 데 사용되어지거든요. 그러니까 내가 눈을 떴는데 여기가 많이 들어가면 쌍꺼풀이 풀어지면서 피로함을 느끼게 됩니다. 교정을 좀 추천해요. 안녕하세요. 성형외과 전문의 박선희 원장입니다.
꺼진 눈이 저는 나이 들면 생기는 줄 알았거든요. 그게 아닌가요?
꼭 그런 건 아니에요. 꺼진 눈에 좀 원인이 또 여러 가지 있을 수 있는데 눈썹 뼈와 안구의 위치 때문에 여기가 항상 들어가 보이는 수도 있고요. 젊은 사람에서는 앞전 수술에서 지방을 좀 제거했기 때문에 평소보다 더 꺼져 보일 수도 있고요. 꼭 나이가 든다고 해서 들어가는 건 아니고 젊은 나이에서도 여기가 들어가 보일 수 있습니다. 하지만 들어가 보이던 사람이든 별로 꺼지지 않은 사람이든 다 나이가 들수록 탄력이 줄어들고 이렇게 위축됩니다. 안에 조직도 위축됐는데 그걸 받쳐주던 이 피부마저 탄력이 줄어들면 좀 쑥 들어가 보이고 꺼져 보일 수 있어요. 또는 나이가 들수록 이 눈 뜨는 근육의 힘이 약해지면서 눈을 이렇게 제대로 못 뜨면 또 쑥 꺼져 보일 수 있고요. 그런데 그것이 다 뭐 보기 안 좋은 것은 아니고요. 오히려 자연스러운 모습으로 보일 수도 있죠. 꺼진 눈은 굉장히 변해요. 하루 중에도 아침에는 좀 덜 꺼져 보이고요. 오후에는 많이 꺼져 보이고, 오후에 사진 찍으셨을 수도 있어요. 힘들 때 찍었을 수도 있고요. 그 다음에 또 우리가 표정을 어떻게 하냐에 따라 다른데, 약간 이제 고개를 이렇게 하면서 올려다보는 그런 사진을 찍게 되면 꺼진 부분이 잘 보일 수 있고 여러 가지 원인이 있어요. 그렇지만 얼굴형이나 이목구비에 이 부분이 잘 어울리고 이 부분이 하나의 어떤 쌍꺼풀처럼 이루어지고 있기 때문에 이렇게 보기에 잘 어울릴 때 꼭 교정을 해야 될 필요는 없습니다.
만약에 그래도 나이가 드시면 교정이 필요할까요?
꺼진 눈에 교정이 필요할 때는요, 본인이 느낄 때예요. 이 들어감으로 인해서 내가 눈뜨기 불편하고 내가 피로감을 느끼고 눈 때문에 생활이 힘들다, 이럴 땐 교정을 할 수 있습니다. 제가 보기에는 이분은 좀 불편하실 것 같거든요. 직접 만나보지 않아서 몰라요. <laughs> 근데 아직 좀 젊으시고 여기 이제 피부에 탄력이 좋은 상태면 꺼짐으로 인해서 본인이 느끼는 불편함이 별로 없을 수 있어요. 그리고 이 부분에 꺼진 것이 전체적인 얼굴의 조화를 이루고 있거든요. 꼭 교정을 해야 된다 이렇게 말하기는 어렵지만 이렇게 비슷하게 생긴 다른 분들은 불편하다고 얘기하신 분들이 있었어요. 내가 눈을 뜨는 이 노력이 눈을 뜨는 데 많이 사용되지 않고 여기를 훅 들어가게 하는데 사용되어지거든요. 그러니까 내가 눈을 떴는데 여기가 많이 들어가면 이제 쌍꺼풀이 풀어지면서 피로함을 느끼게 됩니다. 그러면 이 부분을 약간 볼륨을 채워주거나 교정을 해주면 겹주름도 조금 해소될 수 있고요. 본인의 피로감도 훨씬 줄어들 수 있어요. 교정을 좀 추천해요. 사람에 따라서 달라지는데요. 꺼진 것이 먼저인지 아니면 눈 뜨는 힘이 약해져서 그래서 꺼졌는지 자기가 판단하기는 어렵겠죠. 이제 우리가 환자를 보고 이분은 이제 눈 뜨는 힘은 정상이지만 단지 여기가 꺼져서 쌍꺼풀이 풀어지고 눈 뜨기 힘들구나 그렇게 판단했을 때는 이 꺼진 부분을 채워주는 것이 우선적으로 해야 될 일이에요. 그래서 환자 사례를 보여드릴게요. 이분은 이제 30대 여성분이시고 과거에 매몰법을 한번 하셨어요. 매몰법 하셨기 때문에 지방 제거나 이런 건 안 하셨다고 하셨거든요.
하지만 이제 피부가 얇고 눈이 원래 여기가 좀 들어간 눈인 거죠. 제가 봤을 때는 눈 뜨는 힘도 정상이시고 쌍꺼풀이 풀어진 이유가 더 많이 꺼진 쪽이 이렇게 쑥 들어가면서 쌍꺼풀이 풀어진 거거든요. 이런 경우는 쌍꺼풀 수술을 다시 하실 필요 없고요. 여기 이제 볼륨만 채워주면 여기 쌍꺼풀 다시 생길 수밖에 없어요. 매몰법으로 잡아놨던 라인이기 때문에. 그래서 쌍꺼풀 수술은 하지 않고 눈이 지방 이식만 했거든요. 이렇게 수술 후에는 쌍꺼풀 수술하지 않아도 여기 볼륨이 여기를 이렇게 눌러주기 때문에 이렇게 쌍꺼풀이 생겼습니다. 수술 2주째는 지방 이식을 한 부분에 부기가 좀 있죠. 그리고 수술 5개월째인데요. 볼륨이 많이 유지되어 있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이분도 눈뜨기 훨씬 편해졌다고 얘기하셨고요. 눈이 꺼짐이 첫 번째 원인일 때는 그 부분만 해결해 주어도 쌍꺼풀도 생기면서 눈뜨기도 편해지는 이런 일이 있습니다. 그렇지만 눈 뜨는 힘이 약한 것이 주요 원인이었다. 그럼 이제 눈매 교정 수술도 같이 하셔야 되겠죠. 그리고 보통 50대 이상에서 눈이 꺼짐이 있을 때 우리가 이 꺼진 부분을 볼륨을 채워주면 여기 볼륨이 살면서 눌러주는 힘이 있잖아요. 그러면 크고 두꺼워 보이던 쌍꺼풀이 좀 얇아 보이고 풀어질 듯한 쌍꺼풀이 다시 자리 잡는다고 말씀드렸는데요. 눈꺼풀 처진 사람은 그것이 오히려 눈이 더 처졌다고 느낄 수가 있어요. 그전엔 내가 쌍꺼풀이 크고 처진 느낌은 없었고 꺼졌을 뿐이었는데 꺼짐을 교정하고 나니 눈꺼풀이 처졌다. 그럴 때는 처진 부분을 또 교정하는 부분이 필요하거든요. 그래서 50대 이상에서 눈이 꺼짐을 교정할 때는 그만큼 피부 여유분이 생길 것을 고려해서 눈꺼풀 피부를 잘라주는 상안검 수술을 하면서 눈이 지방 이식을 동시에 하실 수도 있고요. 또는 눈 뜨는 힘이 약하다고 이제 판단될 때는 눈매 교정과 상안검 수술을 하면서 눈이 지방 이식을 하실 수도 있고 다양하게 할 수 있어요. 눈꺼풀이 꺼지면 쌍꺼풀이 점점 커지면서 풀어질 수 있고요. 그 다음에 꺼진 부분이 점점 심해질수록 내가 눈뜨기가 피로할 수가 있습니다. 이런 경우에는 볼륨을 채움으로써 그런 현상들을 해소할 수 있는 방법이 있거든요. 혼자 고민하지 마시고 병원에 오셔서 상담해 보시면 본인에게 맞게 해결할 수 있는 방법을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